네. 어, 저번에, 아니, 이번에 문의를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무드등 이제 모델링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준비하셔야 될 거는 어, 인터넷 상에서 이제 원래 인터넷을 키는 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어, 제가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제 무드등 리소페인 만드는 걸 가르쳐 드릴 건데, 여기 기존 익스플로러로 접속을 해서 하면은 사이트의 프로그램이 작동이 똑바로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쓰시면 안 되고요. 크롬으로, 크롬으로 접속하셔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 미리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연계돼야 될 게 사진을 미리 이제 하고 싶은 사진을 준비해야겠죠. 그래서 일단 크롬을 켜주세요. 사용법은 똑같습니다. 인터넷 접속하는 거. 다만 이제 또 주소가, 주소를 메이커 점 동국 점 에듀라는 주소를 갖고 있는데, 동국대학교의 홍정모 교수님께서 이제 동국대 서버에 프로그램을 심어주신 거고요. 인터넷만 되면은 요 주소로 메이커 점 동국 에듀 여기로 접속하셔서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게 공개를 해주셨기 때문에 음, 쉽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쫙 내려보면은 이제 여러 형태의 무드등을 만들 수 있게, 리소페인을 만들 수 있게 해놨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원통형을 제일 많이 선호를 해요. 왜냐면 출력하기가 좀 편하거든요. 사진도 좀 여러 컷 많이 넣기도 편하고, 그래서 원통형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원통형을 눌러주세요. 클릭. 그래서 미리 제공되는 이제 소스 이미지가 있고, 이 이미지에 따라서 요 밑에 viewport가 생겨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출력할 결과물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살펴보는 봉-, 방법은 좌측 클릭 드래그 하시면은 이 viewport를 돌려볼 수가 있고요. 돌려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런 이미지, 요 이미지는 당연히 소스 샘플이니까 저희는 필요 없겠죠. 클릭하고 delete 눌러서 삭제해 주시고요. 혹시나 그림 사이즈가 다른 사이즈 원한다 하면은 요 사이즈에 전 삼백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Resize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사이즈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요 사이즈에 연동해서 이 원통형의 또 크기가 바뀌기 때문에 참고 바라고요. 저희가 하고 싶은 이미지를 하려면은 Upload Image 버튼을 클릭하셔서 하고 싶은 이미지를 들고 오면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 일단 지금 바탕화면을 쓰고 있는 이 로고를 하나 불러왔습니다. 여기서도 자유롭게 끝에 핸들을 잡아서 좌측 클릭 드래그로 사이즈를 조절하고 클릭 드래그로 옮겨줄 수도 있고요. 또 한 장뿐만 아니고 원하는 이미지를 들고 오면은 한 장 더 들고 와서 공간만 허락한다면은 여러 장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음, 여기 수치만 이제 좀 잘 넣어주면 되는데, inner radius 반지름 값입니다. 이 안에 구멍, 이 구멍의 반지름 값. 지금은 사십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구 센티미터짜리 구멍이 있는 거고요. 안에 기준입니다. 안에. 밖에는 이미지에 따라서 높낮이가 자기 마음대로 바뀌기 때문에 안에 것만 똑바로 맞춰주시면 되고, 그리고 base thickness는 흰색이 제일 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얇은 부분 두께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영 점 칠오 밀리미터는 저 개인적으로 너무 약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한 일 밀리미터 이상은 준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그 다음에 front thickness를 이건 검은색 제일 많이 튀어나왔을 때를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요거는 이제 각각 프린트의 성능이나 그림 표현하는 거에 따라서 각 개개인마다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스무싱은 그 이미지의 높낮이가 부드럽게 처리되는 거죠. 여기 살짝 이렇게 부드럽게 올라오는 거, 갑자기 대비값이 심해서 갑자기 튀어나오면 출력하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이 이미지가 흘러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마무리로 Build 쓰리디 Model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네, 이렇게 모델링이 완성되면은 음, 이제 결과치를 보면서 조금 검토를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최종적으로 여기 다운로드 에스티엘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요 모델링을 바로 에스티엘 파일로 받을 수가 있고요. 용량이 꽤 좀 큽니다. 그래서 출력하는데도 문제없게 바로 이제 모델링에 에러 없이 충분히 얻-, 좋은 품질의 모델링을 얻어낼 수가 있고, 음, 자체적으로 이제 홍정모 교수님께서 리소피아라는 이제 프로그램도, 그러니까 인터넷이 안 되면 여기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당연히 따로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도 아예 배포를 하고 계시고요. 음, 그리고 지금은 포토샵 전혀 상관없이 그 이미지를 그냥 쓸 때를 상정해서 했는데, 좀 더 좋은 품질의 이미지를 얻으려면은 요 사이즈에 맞게 그림을 딱 맞춰서 포토샵이나 기타 프로-, 그래픽 프로그램으로 이제 편집을 딱 해가지고 더 고품질의 작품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냥 클릭해서 큐라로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기 이제 어떤 프린터에 돌릴 거냐에 맞게 이제 세팅만 여기서 해주시면은 그 파일을 G코드로 뽑아내서 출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변환이 되고요. 이제 큐라로 들고 왔을 때 이 스케일 버튼 눌러서 이제 실제 출력됐을 때 사이즈를 좀 가늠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 이 영상의 개요는 크롬이라는 크롬 프로그램으로 이제 인터넷을 열어서 메이커 점 동국 에듀 주소로 들어와서 하고 싶은 형태의 무드등을 정하고 이미지를 선별해서 넣어주시고요. 그다음 수치 맞춰서 빌드 쓰리디 모델 버튼을 눌러가지고 생성을 하고 다운만 받아주시면은 얼마든지 출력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상입니다.